그냥 편하게 보면 돼. 한 십팔 분밖에 안 돼. 자, 갑니다. 엑스포에 왔습니다. 오늘 뭐 야구를 하나 보네요. 야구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비교를 한다고 해서 와본 건 아니고 오늘 뭐 딱히 할 게 없어가지고. 엄청 하고 싶더라고. 못했어. 쑥스러워가지고. 사람이 많네요.
아니, 나도 저거 사고 싶어.
님 이어서 들어오셨습니다. 와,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번호에 맞는 트레드밀에 올라오셔서 연습하고 계시면 됩니다.
외국에서도 많이 오신 것 같고. 숙소 도착했는데 여기가 마포 홍대 주변에 약간 고시텔 같은 하루 자는데 한 이만 원.
고시원입니다. 그거 같아, 그거. 그 임시완 나오는 거 있잖아. 사람 죽이는 거.
뭐라고?
임시완 나오는 사람 죽이는 거. 드라마. 타인은 지옥이다.
아, 저 숙소가?
어.
일단 숙소를 잘못 잡았어요. 상암까지 걸어가야겠다는 생각에 여기를 잡았는데 생각해보니까 광화문 출발해서 착각을 해가지고 여튼 뭐 광, 광화문까지도 한 육 킬로미터 깝깝하네요. 쾌적하지는 않습니다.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상암인 줄 알고 여기 잡았는데 일단 광화문까지 가야 돼가지고 일단 버스는 안 탈 거고요. 홍대는 어떤가 볼 수도 있고 몸도 풀 겸 잠깐 걸어갈 생각.
명의 러너가 자원해 주셨고요. 지난 이십여일 동안 각 코스별 안전 및 시스템 교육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동마크루는 오늘 여러분의 출발, 레이스, 그리고 완주까지 무려 구십사 회를 맞는 서울 마라톤입니다. 아시아에서 최고 역사를 가진 대회로 아테네, 보스턴 마라톤과 함께 세계
어, 가슴이 겁나 커.
오늘 페이스 오 분이고요.
아, 시끄러워.
정체가 생각보다 안 돼가지고
아무것도 안 들려.
러닝 페이스 사 분 오십오 초, 평균 오 분 삼 초. 정체는 많이 없습니다. 사 분 오십오 초면 뭐 제 생각에는 괜찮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청계천 구간 들어왔고요. 가능하면 시간 안에 나가려고 합니다. 에너지 많이 깎이니까 정체되는 대로.
어, 육상 토끼 마라톤 진짜 많이 봤어.
물컵이 플라스틱이라 가지고 와, 되게 바람에 날려가지고. 자, 십 킬로미터 수구간입니다. 천원권 먹으면 좋고.
네, 너무 로우 앵글.
이분이 외국분인데 <clears throat> 나중에 나 제껴. 후반부 가가지고.
어, 부담스러워.
자, 지금 동대문이고요. 러닝 페이스 사 분 오십오 초, 평균 페이스 오 분. 지금 보면 거리가 좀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오 분, 오 분 페이스고 삼 분 오 분입니다. 이제 청계천공원 지나고
청계천에서 엄청 정체가 됐거든. 근데 일부러 안 제꼈어. 제끼는데 에너지 많이 쓰잖아.
지금부터 도로가 넓어서 빨리 가는 느낌이 안 들기 때문에 멀리 보지 않고
이게 땅이, 이게 도로가 넓잖아? 그러면 내가 똑같이 달리는데 진짜 느리게 가는 느낌이야. 그래서 이때 조심해야 돼. 되게 지치고 지루하고 재미없거든. 그래서 보통 땅만 보고 가요. 내가 똑같이 달리는데 정말 느리게 가니까 와, 이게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기분. 근데 주로가 좁잖아? 주로가 좁으면 엄청 빨리 가는 기분이 들어. 재밌어. 근데 대신 오버페이스가 좀 많이 생겼어.
페이스 오 분 오 초, 평균 페이스 오 분 이 초입니다. 지금 가민으로 이십사 점 삼 분, 이십삼 점 삼 분, 이제 곧 이십오 킬로미터. 아, 도착할 때 보는
음, 빨리 왔어. 보통 한 삼십 대? 슬슬 이제 근육이 살짝 잠기는 느낌이 드는데 빨리 왔어.
합니다. 그래도 열심히 하겠죠. 화이팅!
수심이는 말 못해.
어, 고민했어. 진짜 고민했어. 크게 했지. 오사카 때는 화이팅 안 한 거 화이팅 이러고 끝내셨거든.
화이팅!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아, 하체는 잘라줘야 돼. 좀 이런 거 좀 잘라줘, 제발.
자, 평균 페이스 오 분 이 초고요. 평균 페이스 오 분 십 초입니다. 약간 오르막.
어, 이렇게 돌아가실 것 같은데.
<laughs> 이때부터 이제 힘들어.
이거 청와대교예요. 이십팔 킬로미터. 좀 많이 지치는 것 같네. 그래도 될 수 있겠다고 말을 해야겠죠. 안 되면 다음 신청됩니다. 화이팅! 자, 이십구, 이십구에서 오르막입니다. 청와대 십이라서 이십구에서 오르막. 못 갑니다. 체력이 바닥나고 있습니다. 이제 삼십 킬로미터입니다. 삼십일에서 좋습니다. 걸어가야지. 와, 아직 운동 초반 페이스가 나한테 그렇게 빠른 페이스가 아닌 건가 봐요. 아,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아, 후반에 영락 없이 터지네.
다행인 건 삼십 초 정도 걷다가 이때부터는 그냥 계속 쭉 밀었어. 다행이. 이때 진짜 다행인 거야.
페이스를 조금 쳐서, 네, 십 킬로미터만 하면 되거든요. 자, 삼십삼 킬로미터. 평균 페이스 오 분 팔 초. 아, 현재 페이스 오 분 사십 초. 아, 버티기입니다. 버티기. 빠진 것 같아요. 버티기입니다. 버티기입니다.
난 몰랐어. 선생님.
카메라 몇 개요?
한국 사람 줄 알았어 진짜.
와, 대박.
되게 <laughs> 징징거렸어. 힘들어가지고. 어, 위로해 주시더라고. 이분이랑 계속 같이 달렸어. 이게 좀 멀리 있긴 했는데 계속 저분 등 보면서 뛰었지.
와,
아니 플라스틱 컵이 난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
감사합니다.
계속 부었어 몸이. 날이 좀 더웠거든.
무슨 소리야. 너무 추웠는데.
칠 초 남았습니다. 일 분 페이스로 버티기만 하면 티비는 못하겠네요. 그래서 오십 분 안으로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부분 얘기를 하는 게 plan A는 끝나는 거고, plan B는 내가 한 시간 사십 분 했잖아.
버티기.
근데 세 시간 오 분 안에, 세 시간 사십 분 이내로 걷지 않는 게 이제 plan A는 이거 plan B 이제 계산을 계속 이게 계속 뛰면서 계속 계산을 하는 거지.
평균 페이스 오 분 십이 초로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제 페이스는 한 오 분 사십오 초. 그래도 나름 버티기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많이 힘드네요.
좀 힘들었어 많이.
아니, 일주일 이렇게 하고 또 일주일 뒤에 또 풀코스 뛰고.
오십 분 안에 걷지 않고 그래도 갈게요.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모르면 나간다, 이제.
파이팅. 나도 파이팅.
저기 저기 앞에 시각장애인
이거 봐. 또, 또 내 말 안 듣고 또.
이분 가방을 가방을 계속 메고 가시더라고.
롯데타워 보입니다. 롯데타워 사십팔 킬로미터 오 분 사십구 초. 평균 페이스 오 분 십삼 초.
이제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 아, 다음 주에 진주 마라톤 참가하는데 저희 크루 팡팡팡 동환이 형 싱글 성공하시고요. 황용 나랑 같이 뛰자. 끝까지 걸으면 안 돼. 내가 커질 수도 있는데. 정환이 화이팅! 황용도 화이팅! 그리고 십 킬로미터 하시는 형수님도 화이팅! 나도 화이팅! 아, 떠드림이 있다는 게 참 잘하면 잘하면 아, 십 킬로미터는 힘들겠네. 좋네요. 아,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
자, 내리막이에요, 내리막. 자, 날이면 날마다 내리막이 오는 게 아니에요. 자, 일, 이, 사.
화이팅! 화이팅! 사십입니다. 현재 러닝 페이스 오 분 삼십일 초, 평균 페이스 오 분 십사 초. 잘하면 피비를 하겠을 것 같습니다. 남은 거리 사십 킬로미터니까 이 킬로미터, 칠 분, 십사 분, 칠 분대로만 가도 피비입니다. 아, 중간에 오 분대를 좀 만든 게 컸던 것 같아요. 어우, 죄송합니다. 화이팅! 자, 이제 피니시 경기장이 보입니다. 이제 사십일 킬로미터 지났고요. 이제 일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사십일 킬로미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 내년에는 삼삼공도 한번 할 수 있지 않을까. 좋다. 좋아. 진짜 좋네.
<laughs> 친치가, 친치가 걸으면 안 돼.
엄청 많이 줍니다.
근데 여기에 좀, 좀 기억에 남는 게, 와, 여기에 물품, 물품 보관소 찾는 거 봐봐. <laughs> 진짜 여기서 와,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 여기서. 그치?
그래?
어.
근데 그 하체 나오는 거 좀 잘라줘. 보기 싫으니까.